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요즘은 부쩍 방에서 이렇게 촬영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방에서 창밖에 비춘 화면입니다. 오늘은 문득 제가 학원 강사로 재직할 당시, 네, 그때 기억이 좀 떠올랐습니다. 저는 학원 강사로 이제 재직할 때 그 담임반 같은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담임으로서 내가 담당하는 학생들 성적이나 이런 것들 이제 관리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당연히 그 중에서도 학원 그만두는 학생이 나오면 나한테 불이익이 주어지는 거고요. 근데 모르겠어요. 그 담임반이라는 게 딱 주어지니까 희한하게 책임감 같은 게 더 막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이렇게 보니까 다 너무 제각각인 거예요, 애들이. 네, 이게 수준이 맞는 애들끼리 모아놨는데도 성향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저희 어머니한테 여쭤봤습니다. 저는 어떻게 이제 훈육을 하셨는지. 근데 어머니가 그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장점과 단점이라는 거 없으니까 단점이 장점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장점은 그것대로 살리도록 노력했다. 그리고 나서 보니까 생각나는 것들이 꽤 있었어요. 아주 결정적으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공부를 잘했거든요. 이제 고3 때부터 공부를 <laughs> 못했습니다. 거꾸로. 근데 고3 때 독서실 가겠다 그러니까 어머님이 자꾸 중간중간에 오셔가지고 제가 자리에 없는 걸 알고 가방을 가지고 가셨어요. 그때 되게 신기했었거든요. 왜냐면 아들이 독서실 간다 그러면 공부하러 가는 거잖아요. 근데 오히려 독서실 간다 그러니까 어머님의 감시가 살벌해지더란 말이에요. 나중에 돌이켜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너무나 산만한 아이였던 거죠. 지금도 ADHD 증상이 꽤 심합니다. 근데 학생 때는 더 심했겠죠. 그러니까 공부를 잘했던 고등학교 1학년 때랑 2학년 때는 집에서 막 소리 지르고 뛰어다니고 막 침대에서 뒹굴뒹굴 거리면서 공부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머니한테 등짝 스매싱 맞은 적도 대단히 많았죠. 그러니까 등수가 전교권이 나왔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산만한 아이가 갑자기 고3 돼서 독서실 간다 그러니까 아, 요놈 공부 안 한다는 뜻이구나 알아들으셨던 거였죠. 그런 말씀 듣고 나니까 저도 뭔가 이제 생각이 난 게 있어가지고 제 담임반 아이들을 그렇게 관리하기 시작을 했어요. 우선 산만한 아이들, 너무 산만한 아이들은 말 그대로 산만하게 공부하도록 시켰습니다.
그리고 대단히 예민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은 수업 시간에 무슨 일이 있으면 집중을 못합니다. 그리고 쉬는 시간에 대화를 나눴어요. 뭐 혹시 뭐 걱정거리가 있는지. 그러면 뭐 밤마다 엄마 아빠가 소리를 지르면서 싸운다. 그것 때문에 너무 불안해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럼 이제 그런 아이들은 부모님 동의하에 독서실로 옮기거나 아니면 학원에서 공부하게끔 했습니다. 가정하고 분리를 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대단히 예민한 아이이기 때문에 암기 과목을 공부할 때에도 뭐 첫째 페이지, 둘째 페이지, 셋째 페이지까지 외우고 나면은 책을 다 덮고 그냥 백지에다가 본인이 암기한 내용을 노트 필기하듯이 정리하게끔 했어요. 그럼 이제 빠지는 게 나오거든요. 그럼 그거 다시 외운 다음에 다시 새로운 백지를 펴서 처음부터 다시 쓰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1페이지부터 3페이지까지가 명확하게 외워져요. 그럼 이제 1페이지부터 6페이지까지 암기를 시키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6페이지까지 암기가 되면은 다시 책을 덮고 백지에다가 1페이지부터 6페이지까지 노트 필기하는 것처럼 책을 안 보고 내가 암기한 걸 막 쓰는 거예요. 이걸 무수히 반복하다 보면은 저 1페이지부터 3페이지는 이제 때려 죽여도 알겠다 싶을 때가 오거든요. 그때 가서 얘를 이렇게 내버려 두는 거죠. 네. 계속 누적시키면서 하다가 그랬더니 또 성적이 잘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뭐 PC방, 게임방이라 그러죠. 게임방 다니는 거 좋아하는 애들은 아예 저랑 별도로 약속을 했습니다. 일주일간의 미션을 주고 그거를 네가 수행하면은 일요일이나 토요일 날 부모님과 합의가 된 날에 2시간 PC방 왔다 갔다 하는 거 내가 책임지고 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근데 정말 성적이 너무나 잘 나왔어요, 아이들이. 근데 그때 당시 제가 이제 주변 선생님들한테 좀 많이 들었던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얘기를 많이 들었나 하면은 이제 쉬는 시간 되면은 선생님들끼리 얘기 많이 하거든요. 아유, 우리 선생님은 이게 학생을 다룰 줄을 몰라. 아이들은 그냥 무섭게 대해야 돼. 왠지 알아? 무섭게 대하다가 한번 풀어주면 되게 고마워하거든. 근데 선생님처럼 무섭게 안 대하다가 나중에 무섭게 하려고 하잖아? 그럼 애들이 말 안 듣는다? 막 엄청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심리적으로도 정말 많이 위축이 됐었습니다. 왜냐면 그 선생님들은 진짜 되게 무섭게 굴어요. 막 그 당시에는 체벌도 있을 때니까 뭐 책을 안 들고 오면은 이 왼손으로 한쪽 뺨을 잡고 오른손으로 따귀를 때린다라든가 아니면 그 흔히 얘기하는 대가리 박어. 옛날이니까요. 요즘 시대에 그랬으면 큰일 났겠죠. 저는 강사 생활을 거의 30년간 해오다 보니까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근데 막 대가리 박어 시키고 막 이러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애들이 당연히 무서워하죠.
무서워하는데 뭐 얼핏 보면은 그 선생님들 말씀도 일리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무섭게 만든 다음에 어느 날 하루 조금만 풀어줘도 애들이 되게 고마워하거든요. 근데 저는 가치관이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잠기네요. 옛날 얘기하려니까 목이 잠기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워낙에 문제아로 크다 보니까 저렇게 무섭게 대하면 아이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할 텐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아이의 성적과 생활과 그런 심리 상태가 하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화를 내지는 않았습니다. 이 숙제를 안 해갖고 왔을 때에도 오히려 제가 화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아이한테 인지시킨 다음에 왜 숙제를 안 해왔는지 원인을 알고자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그 원인이 심리적인 부분에 있으면 그것을 먼저 풀어줬고, 생활적인 부분에 있으면 부모님하고 상담하면서 그 부분을 해소를 시켜줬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더라고요. 제가 담당하는 반 아이들 성적의 상승폭이 제일 커요. 뭐 지금 생각해보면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면 그 엄한 선생님 밑에서 교육을 받은 아이들은 본인이 어떤 고민거리가 있거나 학습적으로도 문제가 되는 게 있어도 선생님한테 말을 하지 못합니다. 선생님이 화낼 거 뻔하니까요. 괜히 선생님 저 뭐 문법 중에서 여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렇게 얘기했다가 너 나와 엎드려 뻗쳐. 그러고 뻔한데 그런 얘기해서 뭐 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도 학원 생활하면서 미운 털 정말 많이 박혔죠. 혼자서만 착한 척 하려고 그런다 뭐 이런 미운 털 주변 강사들한테 정말 많이 박혔습니다. 근데 또 그렇지도 않은 게요. 그렇게 아이들의 어떤 생활 또 심리적인 부분, 전반적인 부분하고 공부가 다르지 않다라는 전제하에 아이들하고 동화되고 또 같이 고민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진짜 지구가 멸망할 만큼 무섭게 화를 내도 애들은 오해하지 않아요. 이 선생님이 나를 미워해서 그러는구나 이렇게 오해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이 선생님은 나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사람인데 오죽했으면 이럴까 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자, 명리학 채널인데 갑자기 뜬금없는 말씀 드려가지고 많이 놀라셨죠? <laughs> 네. 사실은 명리학 상담하면서도 참 많이 느낍니다. 이 명리학이라는 분야 참 깊고 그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학문인 거는 맞죠. 그래서 너무 경이롭고 재밌고 또 신기합니다.
그런데 시대는 정말 많이 변했고요. 그 과거의 명리학은 주로 남성 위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귀족 위주로 쓰여져 있는 거지 일반 서민 위주로 쓰여진 이야기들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그 권위주의라는 것에 억눌려서 아직도 그 남성 위주의 명리학, 그리고 아직도 그 귀족주의 중심의 명리학을 가지고 여성분들, 아이들, 일반 서민들한테도 다 그 잣대를 들이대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은 귀족도 없는 데다가 귀족이라고 할 만한 계층에게 그러한 잣대를 들이대도 잘 들어맞지도 않습니다. 게다가 상담을 할 때 상대한테 좌절감을 주는 그런 언행들을 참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뭐 이를테면은 당신은 어차피 해도 안 돼. 당신 이번 생은 글렀어. 이번 생은 집 밖으로 나가지 마. 재수 없으니까. 이런 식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근거는요. 나는 이 사람이 현실을 직시하게 함으로써 더 잘 살게 해주고 싶어서 그렇다. 어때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릴 때 아이들을 세게 억누르다가 한 번 풀어주면 아이들이 좋아한다. 그런 선생님들하고 너무나 흡사하지 않나요? 아마 내담자는 입을 닫을 겁니다. 어쩌면 귀도 닫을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감명 자체가 틀렸는데 나는 아빠를 싫어하는데 당신은 아빠를 좋아하는데 왜 거짓말을 해? 하면서 호통을 치고, 그럼 나는 분명히 내가 봤을 때 재수 없는 사람이 아닌데 너는 재수 없는 사람이야. 너부터 변해야 돼 하면서 호통을 치는데 어찌 입을 열고 어찌 귀를 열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그 기존의 명리학, 그 명리학만이 갖고 있는 그런 권위주의로부터 오는 일종의 폐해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역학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좋고 나쁨은 없다라는 것을 반드시 새길 필요가 있겠습니다. 밤이 나쁘고 낮이 좋은 것은 아니거든요. 물론 인간 입장에서 낮이 편하고 밤이 불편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것이 선과 악을 가르는 잣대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특히나 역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요. 역학의 이치는 낮이 있기에 밤이 있고 밤이 있기에 낮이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 둘이 서로 얽혀가는 것이지 그 무엇도 좋고 나쁨은 아닙니다. 내가 불행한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양분 삼은 사람은 이후에 큰 행복을 얻을 것이고, 내가 불행한 행복이 있었지만 그것을 양분 삼지 못한 사람은 그 이후도 불행하겠죠. 이것이 역학의 이치입니다. 때문에 어떤 사람이 지나치게 권위주의적이다 또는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이다 라고 한다면요, 그 사람은 한편으로는 자신이 살아온 세월이 너무나 고됐기 때문에 인정받고 싶어 하는구나. 그러니까 권위주의적이겠죠. 그리고 어떤 이가 너무나 자기중심적이라면은 살아오면서 사람들로부터 얻은 고통과 괴로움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스스로를 보호하고 싶어 하는구나. 만약에 어떤 사람이 지나치게 폭력적이라면요, 그 사람은 대단히 활동적인 사람이지만 그 에너지를 어떻게 쓸 줄 몰라서 허둥지둥 되는 사람이겠구나 라고 우리는 생각하는 것이 맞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명리 상담을 한다면요, 그 내담자가 더 잘 살아갈 수 있게끔 그 사람의 장점은 더 살려주고 단점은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도록 이야기해 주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상담이 되겠죠. 만약에 그 사람을 위한다는 미명하에 당신은 재수가 없어, 당신은 스스로만 볼 줄 알지 이타심이 전혀 없는 나쁜 놈이야 라고 얘기하는 명리가가 있다면요, 그분은 역학을 처음부터 다시 공부해야 되는 사람일 거예요. 역학의 기본이 되는 음과 양의 이치조차 모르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물론 그분들이 큰 잘못을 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너무 아이러니하죠. 왜냐면 우리나라는 급격한 산업화를 이루었고 그 과정에서 물질만능주의적인 면모를 보였고요. 그 과정에서 명리학도 역시 돈이 되는 소위 비즈니스화 시킬 수 있는 쪽으로 발전하다 보니까 많은 내담자분들께 겁박하고 저주하고 그리고 마치 내가 어떤 신이 된 것인 것처럼 호통을 치고 하는 게 유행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 시기에 명리학을 배우신 분들은 어쩌면 그게 맞다고 생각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그들만의 잘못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역학의 세계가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이고 모두가 작은 점이 수많은 네트워킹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만의 잘못이다 이렇게 논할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시대상과 그리고 억압받았던 여성들의 지위, 물론 남성들도 그만큼 억압받았지만요. 그리고 그 산업화를 일구던 시기에 근데 개인의 어떤 행복은 뒤로 하고 공적인 것을 먼저 논할 수밖에 없었던 시기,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와 한데 어우러져서 어쩌면 그렇게 무서운 괴물이 탄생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때문에 그들을 원망하기에 앞서서 명리학을 공부하는 우리 한 명 한 명이 더욱 진실된 마음으로, 더욱 눈에 드러나는 감명으로, 더욱 자세하게 맞출 수 있는 상담으로, 그러면서 왜 지금 불행한지, 이 불행 때문에 내가 앞으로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을지, 그리고 나의 단점은 무엇인지, 그 단점을 어떻게 하면은 나의 가장 큰 장점으로 바꿀 수 있을지, 그것을 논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만 하루가 치열하게 공부하고 있으니 뭐 다음 달, 다다음 달, 또 내년, 내후년이면 지금보다는 발전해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함께 공부하면서 이 명리학 그냥 고리타분한 학문으로 묻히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점이 많은 학문입니다. 네, 우리가 함께 열심히 공부하고 또 서로가 서로에게 배우면서 발전하는 그런 네, 뭐 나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오, 갑자기 생각났는데요. 죄송해요. <laughs> 제가 강사 생활할 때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맞아야지만 공부가 잘 돼요. 선생님, 저 이번에 성적 떨어졌는데 선생님이 저한테 소리 안 지르고 제 따귀 안 때리고 저 엉덩이 안 때려가지고 성적이 떨어진 것 같아요. 약간 쿠키 영상 같은 느낌이네요. 그 아이들 나중에 어떻게 됐을까요? 맞습니다. 모두 다 그러지는 않았지만 나중에 대학 가서요. 대학 가서 탈선했습니다. 네. 뭐 카드 빚을 어마어마하게 지고요. 네. 그리고 학교 휴학하고 다시는 학교로 돌아가지 않고 놀기만 하다가 몇 년을 허탕을 쳤습니다. 왜 그런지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대학생이 되면은 더 이상 나를 엄하게 때리고 가둬놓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그것은 해결책이 된다 라고 말할 수 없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십시오.